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빈치봇 크리에이터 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본 키트인데요. 기본 키트보다 부피가 더 크죠. 이 기본 키트에 추가하여 사용하는 거고요. 이 크리에이터 키트에는 빈치봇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플라스틱 박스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손잡이까지 달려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박스를 열면 구성품 리스트가 보이고요. 많은 레고 부품이 들어있는데 부품의 개수가 무려 400개라고 해요. 특이한 건 이렇게 사람 모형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완성된 구조물에 부착해서 활용할 수도 있겠죠. 모터가 한 개가 들어있고요. 굉장히 마감이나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저가형 교구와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건 어댑터예요. 어댑터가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죠. 빈치봇에 보면 여기 뒤에 이 부분이 충전하는 부분이었고요. 여기 위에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보면 C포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어댑터를 끼워주는 거고, 이 역시 레고 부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는 이런 식으로 끼워줘서 활용할 수가 있죠. 조립 후에 분해할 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리무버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조립도가 들어있는데 상당히 두께감이 있습니다. 일러스트의 완성도도 굉장히 좋고요. 총 6개의 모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로봇 수업을 할 때 얻을 수 있는 교육적 요소인 기계적인 구조 이해 부분도 이 크리에이터 키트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가 있고요. 뒤쪽에 코드 예시가 있어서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여기 밑판과 별도의 사용자 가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레고 부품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구성품 위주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6개 모형 중에서 세 번째 모형인 집게발을 제가 만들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Go. 서태지를 닮은 로봇코딩 유튜버 태지쌤과 함께하는 재밌는 로봇과 코딩 이야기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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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